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? 아니야. 예? 네. 지금 햇수로 3년 차입니다.
3년차.
네.
현재 시각이 지금 5시 59분, 지금 새벽인데, 열심히 하시네요.
네. 살 빼기 위해서 야구를 또 좋아하고 재밌어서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네.
보통 서드 아니면은 외야수 보고 있습니다.
서드나 외야수.
좌익수 아니면 우익수 보고 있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올라운드 플레이어시네요?
그렇지는 않아요.
<laughs> 내야랑 외야 다 보신다는데 올라운드 플레이어 아니세요?
그냥 사람이 부족해서.
아, 알겠습니다.
네. 글러브 이거 제가 직접 산 건 아니고 친구가 야구를 그만둬서 얻었습니다. 그래서
이걸로 내야 외야 다 보시는 건가요?
아니요, 외야 올라운드가 따로 있습니다.
외야 올라운드.
네, 글러브 하나 있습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.
두 번 죽여요. 아뜨, 아뜨! 아뜨!
하나 죽였어, 하나 죽였어.
세상에.
아, 대시.
뭐야?
내가 좀 뭔가 프로야구 선수 중에 김광현을 좋아합니다.
김광현이요?
예. 김광현이 공을 잘 던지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제가 봤을 때.
공이요?
네.
아,
그 타자 중에는 박병호 좋아합니다.
박병호.
네.
가방, 이거 가방인가요?
네, 제 가방입니다.
봄버.
제 거예요.
가방도 친구분한테 받으신 건가요?
네, 친구가 선물해줘서 받았어요.
좋은 친구를 두셨군요.
네, 친구 동혁이가.
아, 김동혁 선수님이
네.
부럽습니다.
공을 끝까지 보고 잘 쳐보겠습니다.
네, 화이팅!
화이팅!
좋은 타격 부탁드립니다.
네. 아, 늦었어, 늦었어.
아, 안녕하세요. 손아섭 선수 안녕하세요.
아, 예. 화이팅. 얻어 걸린 것 같아요. 그냥 보이는 대로 쳤습니다. 네, 최대한 끝까지 보려고 했습니다. 저도 아직 초보라 뭘 알려드릴 게 없는데.
네. 그래도 자신만의 노하우가 있다면?
가운데 오는 거 보이면 치자.
가운데 오는 거 보이면 치자.
예. 예. 가운데로 오는 거.
기다리지 말고 적극적으로 공격하자.
네.
정말 어떤 타격 기술보다 더 중요한 마음가짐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주변에서도 많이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제가 좀 배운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뛰면 선다, 뛰면 선다, 뛰면 선다.
우와, 세이브. 아, 나이스. 고마워. 고마워.
세이프!
그래서
아니 수진이만 빼고 다 움직였어. 아니 수진이만.
말로 찬스! 말로 찬스!
가볍게 가볍게. 야! 수진아 빨리 뛰어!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
형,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안녕.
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야미남 구독해 주시고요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 뒤쪽으로 가주세요. 안녕하면서.